버려 자고로 탱커란 바다를, 드는 법이지. 그리고, 탱커는 다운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들고 난간, n g a i 어가 u 어디 있어 u 비 a 비안 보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여기 아니구만 커온 브랜드! 빨러 메 발차기! 조종한다, 조종한다 얘를 중점적으로 패! 조종 못하게 패! 비하인드 조! 컴온, 컴온! 여깄다, 열쇠 오케이 됐죠? 어? 얘또 세우네 또 세우네, 또 세워 어디서 또 세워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차! 오케이, 나이스 nice. 이것이 탱커지 이것이 탱커야 까불어 까불기를 다음 여기요? 오케이 발로 차이 어이. 뭐야 누구한테 물렸는데 아 <laughs> 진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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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지마 빨리 빨리 도와줘야 돼 빠따에는 장사가 없단다 애 종아이 까불지 말아요. 얘라 저 앞에 뭐 왔냐? 저 쌀떡이 없는 짓거리하고 얘기하면 뭐할 건데? 뭐할 건데? 일로 와봐. 할로 차이. 까불어? 이. 이게 탱커라고 이게 어? 까불어 아주 그냥 몽둥이 빠다 찜질이다 빠다 찜질. 하지 마. 빨리 렉쓸 거면 빨리 렉이 났어. 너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절대 이길 수 없어. 왜? 탱커가 나니까. 여기서 한번 상황을 살펴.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조종할 거. 조종할 거다 알고 있었지. 알고 있었지. 어디서, 어디서 까불어. 어디서 까불어. 저리 가, 저리 가. 이제 쇼핑하시면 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까불지 마라. 열어. 열어. Ready to go. 죽어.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경비원 어디 있어? 없어. 꺼라. 여기서 찾다. 케이케이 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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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on lon lon. Come on, Sasuke. Uh, Come out! Okay! 내가 먹어, 내가 먹어. Okay, 이 i c e 비켜. 비 k 비켜. 비켜. 비켜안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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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 k u 피해 가지고. 이 p 뭐야? 비켜. up, pick up. I'm a 오케이, okay, 됐습니다. 아우 편안하다. 나는 발레리를 키워야 되지만 탱커를 하면 게임이 편안하네. 나까. 출타 좋아. 넥스트 컴퓨터. 넥스트 컴퓨터 팔로우 미. 왓? 왓더 좀비? 컴 아웃. 컴 아웃. 야왜 도망가? 도와줘야지. 어어 어, 엄마야 도망가, run run. Oh no no. Oh down down. h 기사회생 기사회생 불굴. 일어나 일어나. Okay. Go, go, go 4번 빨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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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n i 방어력 써주고. Come on, I help you, Martin. I help you, okay? Safe, John. Safe, John. Come on, come on. Oh, Martin, Martin, no. Martin, I help you, okay? 내가 너두번 구해줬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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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그다음 3번 슈트 하나 더 있거든. 엄마야 돌려, 런. 엄마야 도망, 도망가 들어가 쏙쏙쏙 쏙, 쏙. 오케이 까불어이 노너 no. 마테네이 마테네이 발로 차이 어디 있어 어디서, 어디서 까불어이 까불지 말랬지 달려달려달려 달려, 달려. 어 일어나지마 일어나지마 그냥 가만히 누워있어어 지뢰지뢰 어안 맞아 수고링 저런 건 초보 애들이나 맞는 거야 나는 안 맞아 커버 메이, 커버 메이, 오케이, 아웃! 가고가 노노노, 빨럼 메이, 여기로 가면 빨라. 저 친구, 저거 맵을 안 외웠구만. 여기로 가면 지름길인데, 저기로 가면 크게 돌아가야 되잖아요. 에이프렌, 와라, 유또잉 Come on, come on. Hey Ben, come on. s l o w l y slowly. Faster, okay? Faster. 노란약 좀 필요 없고요. 이거 이거 돈 주세요, 돈. Money, money. Credit. 달려, 달려. Run. Come on, Come on. Hey, Becca, Martin. Come on. 어디서 건방지게 슬롯머신 내 건데 말이야. 너너너 어? no, no, no. help for y 오케이? 발레디. I help 끝. 오버. Okay. get out. <웃음> 엄마야. <laughs> 기다려 봐. 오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Okay, 나가요. 스거링, 수고링 하하하, 이 a s y 런런런타 l a 트이 easy. Mundada. Very g 고 o d l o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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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a 우 o 이 c o r i n g 바 i 어? 밑에 밑에 i 베 c h 베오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상황이야? 어, 야, 이씨, 야, 이씨. 휴소. 움직이지 말고 그냥 가만히. 얌전히 부수면 안 돼. 야, 타 이런 정신 차려만. 아우 개판이네 이거. 달려, 달려, 달려. 기관총. 달려. 달리면 안맞아스고링 도와준 게 달리면서 이거 먹고. 오케이, 스고링 그다음 깨요. Get out. Get out. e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말라고. 발로 차. 오케이. 일어나지 말라고 했잖아. 일어나지 말라고. 이제 왜 물렸어? 몰라요. 이쯤에서 소드워프 하나 나와주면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거든. 술탄몇 개야? 두 개. 오케이. 바다밤. 어? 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nice. 됐다. Get out, get out. 마틴, come on, come on. 저 마틴이 어딨어 빨리 와. 까불지 마라. 어, 까불지 마. 좀비 박지 마. 야 F 눌러야지. 발레리, press F. Open the door. 발레리, open the door. 문을 열어야 된다니까. 그냥 기다리고 있었네. 아하. 어디 어 카메라. 카메라. Come on. Come on. Come on. Mastermind. Come on. c o m 어디야? 어디야? 와 나. 와 나. 와? 온다. 온다. 달려요. Remember, 뭐야? 마틴, 마틴 노 오케이. 뭐야? 가가가 플렉스 벤, 가오. 왜? 왜? 뭐야? 어어어어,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놀람> 다 쓰러지냐? 혼자? <놀람> 어, oh, 뭐야? 왜? 2번, 2번이잖아. 어, 하나 던졌고, 화염탄도 던졌고, 끝날 타이밍에 하나 더 던져주고. 응, 끝났네. 스거링. 여기서. Okay. 그 다음에 3번. 여기서 4번. Come on, come out, come o u